치앙마이에서 한 달 살기가 좋은 이유 첫 번째, 치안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일단 태국이란 나라가 치안이 굉장히 좋은 나라, 물론 방콕도 나쁘진 않지만 치앙마이란 자체가 정말로 치안이 괜찮아서 늦은 밤에 혼자 돌아다녀도 걱정이 없을 만큼 우리나라만큼 치안이 좋은 편입니다. 두 번째, 예쁜 카페가 많다. 특히나 우리나라 분들은 예쁜 카페를 많이 찾아다니는 걸 좋아하시지 않습니까? 이곳 치앙마이에는 예쁜 카페가 많아서 커피나 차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. 한국처럼 카페에서 노트북을 하기에도 좋고 심지어 밥도 함께 파는 곳들이 많습니다. 세 번째, 시골 마을치고는 할 게 은근 많다. 치앙마이 근처에는 배낭여행자들의 성지라는 빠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그리고 코끼리 카페 또는 코끼리 보호소에서 색다른 경험을 할 수도 있고요. 쿠킹 클래스, 야시장 투어 등등 소소하지만 은근 재미있는 볼거리들이 많이 있어서 한적함 속에서도 지루함을 느낄 틈이 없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처음에는 치앙마이에 와서 별로 할 게 없다라고 나름 투덜거렸는데 이렇게 한동안 지내다 보니까 치앙마이는 뭔가를 하려고 오는 게 아니고 뭔가를 하지 않기 위해서 오는 곳이 아닐까 하는 느낌이 드네요. 근심이나 걱정을 이 순간만큼은 다 잊고 머리와 마음을 쉬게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게 이 치앙마이의 매력이 아닐까 그래요.